특정 국가와 국민을 모욕할 경우 징역형으로 처벌하는 내용을 담은 법안이 발의되었습니다. 이 법안은 특정 국가와 국민에 대한 모욕 행위를 처벌할 수 있도록 하며 경우에 따라서는 최대 징역 5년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뭐 중국인들에 대해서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형법상 최대 5년의 징역형을 처한다는 것인데, 저게 지금 말이 안 되는 게 명예훼손죄와 모욕죄를 처벌하는 지금 법이 우리나라에 있죠. 집단적 명예훼손죄와 집단적 모욕죄는 판례상 무죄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중국인들은 다 뭐 지저분해, 중국인들은 다 범죄를 많이 저질러 라는 거는 무죄예요. 중국 인구가 16억이기 때문에. 혹은 아니면 연예인들을 맨날 놀고 먹으면 돈 벌잖아. 이거 무죄예요.
예.
연예인 중에 누가 특정이 안 되니까. 그래서 집단적 모욕죄랑 집단적 명예훼손은 무죄인데 하필 중국만 욕하면 지금 처벌하겠다는 거거든요. 이게 뭡니까? 이거 정말 저 법안을 발의한 양부남이라는 사람이 법조인인데, 검사 출신인데, 저기 법조인이 어떻게 이런 법을 발의할 수 있는지 좀 굉장히 좀 어이가 없습니다. 저 법안이 만약 통과되잖아요.
네.
그러면 집단적 모욕죄, 집단적 명예훼손죄의 법리가 완전 바뀝니다. 어떠한 상황이 발생하냐면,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국회를 비판하거나 대통령실을 비판하는 어떠한 단체를 비판하잖아요. 기업을 비판할 수도 있고, 그게 헌법 21조가 보장하는 표현의 자유인데 이 법이 통과되면 앞으로 국회의원들도 비판 못해요. 야, 국회의원들 뭐 하는 거야? 이런 말도 못합니다. 집단적 명예훼손죄가 성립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법은 반드시 통과돼서는 안 되는 법입니다.
예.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상 케이토탈 채널입니다.